네, 다 오셨죠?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독님부터 바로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더러운 돈에 손대지 마라 연출한 김민수입니다. 네, 오늘 이제 저녁 시간이 됐는데 오늘 이 자리가 저희가 영화 관련해서 인사드리는 그 마지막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여기 좋아해 주시는 배우분들이랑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시고 저희들이랑 또 소문 많이 내주시고 영원히 뭐 이렇게 마음속에 지금 기억을 다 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저희 어제 오늘 이제 무대 인사 끝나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관이에요. 명등역 맡아 연기하는 배우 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이렇게 주말에 저녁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응원, 그리고 성원, 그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또 앞으로 또 좋은 작품 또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해서 또 인사 드렸으면 좋겠네요. 보시고 나서 괜찮으셨으면 주변 분들께 아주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희 여기 시영인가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직 못 보신 거죠? 아, 그러시구나. <laughs> 재밌게 보셔요. <laughs> 그리고 그 저희 한 3분 뭐 2분 요 잠깐 시간 되는데 그 배우분들 인사하고 나서 사진 찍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예, 셀카 모드로 해 놓으시고 타이머 없애 주시면 옆에 분 한 분 더 찍어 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영화에서 동영 역할을 맡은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많은 영화 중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재밌거든요. 아마 지금부터 아주 재미난 영화를 보게 되실 겁니다. 보시고 영화 끝나시고
보통 사람들도 오늘 하던데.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영화 보시고 나서 재밌으시면 주위 분들에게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요. 또 나가셔서 이제 맛있는 식사도 드시고, 사실 오늘이 이제 지금 시간이 저희 이제 무대 인사가 오늘 마지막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입소문이 있다면 또 다음 주에 또 무대 인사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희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른 거보다 저희 이제 무대 인사 동안 같이 함께 해주신 이제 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배우분들, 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영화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민 역을 맡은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 네이버 평점 그 별 매기는 게 있거든요. 관람평 좀 좋은 점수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기룡 역의 백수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극장에 저희 영화를 보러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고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보시고 이렇게 태그 달아서 저희 영화 넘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찾아가서 하트하고 좋아요 꼭 누르고 있거든요. 많이 많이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승찬 역을 맡은 배우 박병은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와주신 관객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배우들 오늘 어디 가든 맞아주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꾸러기들도 너무 고맙고요. 그 다음에 저희 영화 또 잘 입소문 타서 또 다음 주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빨리 말을 줄여서 여러분이 사진 찍는 시간을 더 오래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진 역할 맡은 임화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주말 저녁 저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출동하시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마지막 드리고 헤어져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오셔가지고 너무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관람평 꼭 부탁드리고 네. 네, 저희 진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진짜 한 10초 안에 돌아오시면 마무리 인사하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돌아오세요. 돌아오십시오. 네, 자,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저희 퇴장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자, 퇴장하실 분들 잠시만 대기 좀 부탁드릴게요. 자, 퇴장 잠시만 좀 대기 좀 부탁드릴게요.